선생님이 우리 예배 어, 모두 모여라 이거 안 하고 선생님이 기도한 것 같은데, 그죠?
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자, 어, 요거 지나가고 우리 주기도문 바로 합시다.
주변을 정리해요.
음, 고마워요. 주기도문만. 헌금, 헌금송 해야 되니까. <laughs> 헌금송 해야 되니까. 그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음, 요거, 요거, 고, 요거 조금 숨겨놓고. 오케이, 숨겨놓고. 음, 클릭, 클릭. 그렇지. 음, 그 뒤에 거, 그 뒤에 거. 자, 주기도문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자, 귀가, <gasps> 귀가 먹먹할 정도로 큰 소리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큰 소리로. 이름이 거룩해. 준서 큰 소리로. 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수빈이도 크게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 잘하는데? 네. 자, 우리 헌금 헌금 준비한 친구들. 자, 헌금송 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영음명 됐어?
영음이 양 했어? 했어? 영음이 안 했어? 나 요거 끄고 갈게. 응, 응, 끄자. 응, 응, 응. 자, 어, 어. 자, 연보를 위한, 어, 어, 꺼주세요. 어, 자, 연보를 위한 헌금 기도. 자, 우리 아까 했으니까 바로 예배 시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제목이 뭘까요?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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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세요. 좋은 뭐, 어, 어떻게 알았어요? 우와, 기억력 좋은데요. 자, 자, 제목만 읽어봅니다. 시작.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 와, 무화과 나무 열매 먹어본 사람.
저요.
어, 저요? 어땠어요?
말 없었어요.
진짜? 하이미는? 맛있는 것도 아니고 맛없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랬어요? 어, 많이는 안 달죠. 단감처럼 홍시처럼 많이는 안 달지만 선생님은 어린 시절에 무화과 나무가 집에 두 개 있었어요. 그래서 열릴 때마다 어, 어, 열매가 열렸기 때문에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여기 음. 자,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이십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선생님 읽을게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자, 이스라엘 백성이 어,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이 불타고 나라가 없어지고, 자, 그래서 포로로 다 끌려갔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그랬을 때 예레미야에게 눈에 보이는 게 있었어요. 이게 뭘까요? 어, 뭔데? 무슨 열매? 어, 복숭아 아니고, 복숭아 아니고. 야, 한글 아는 친구가 얘기해줘야지. 복숭아 아니고 이건 뭘까요? 두 광주리가 있어요. 두 광주리가 있어요. 이거는 뭘까요? 어, 무슨 광주리? 이 무슨 열매? 사과 아니고 땡. 한글을 모르니까 자꾸만 어, 무슨 광주리?
무화과, 무화과.
무화과예요. 무화과. 이렇게 생긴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 있는 광주리는 좀 먹음직스러워요? 네, 좋은, 좋은 무화과. 여기는 다 썩은, 썩은 나쁜 무화과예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무화과 두 광주리를 주시는 거야. 근데 하나는 어떤 광, 어떤 거? 맛있는 거, 먹음직스러운 거, 처음 딴 거, 잘 익은 거, 좋은 거 주시고, 하나는 썩은 거, 나쁜 거, 완전 냄새 나는 거, 이런 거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처음 익은 것은 극히 좋은 무화과고요. 딴 거는 나빠서 정말 먹을 수 없는 나쁜 무화과예요. 근데 어떤 게 나쁜 건지 한번 맞춰보세요. 하나님께서 무슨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무사, 무화과를 보여주셨어요. 자, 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차 포로로, 어떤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포로로 끌려가면 어떨까? 그 집에 만약에 아빠가 포로로 끌려갔다.
아니.
엄마도 끌려갔다. 아이만 남았다. 그러면 그 집은 어떻게 될까? 울고불고 난리겠죠. 여보 어떡해요? 큰일 났어요. 아이들은 어떡해요? 만약에 형 오빠가 끌려갔다. 중학생 오빠가 끌려갔다. 누나가 끌려갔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 어떡해. 그 집은 완전히 울고불고 난리 나겠죠. 포로를 그냥 끌고 가겠어요? 나쁜 일, 안 좋은 일 시키려고 끌려가겠지. 그죠? 그래서 여기 남아있는 사람도 있고 끌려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때 끌려가는 사람이 좋은 무화과일까? 남아있는 사람이 좋은 무화과일까? 자, 어떤 게 좋은 무화과인지 맞춰보세요. 이스라엘에 남아있을 것이다. 남아있다. 포로로 끌려간다. 남아있다. 둘 중에 하나다. 하나님께서 남아있다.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게 무슨 무화과? 무슨 무화과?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 하이미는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 포로로 끌려가는 집도 있고 남아있는 사람도 있어. 끌려가는 게 좋을까? 남아있는 게 좋을까? 하나님께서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가 있다. 너희에게 포로가 되어가는 게 좋은 건지 남아있는 게 좋은 건지 선택해라. 자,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것은 무슨 무화과다? 나쁜 무화과다. 그러면 끌려가는 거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거. 거기에 무슨 땅인지도 모르고 엄청나게 오래 걸어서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쇠사슬로 끌려가는데, 그리고 거기에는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나라 언어도 다르고 <gasps> 무슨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거 무슨 무화과? 조, 좋은 무화과, 좋은 무화과. 아까 좋은 무화과 봤지요? 좋은 무화과. 좋은 무화과가 좋아요? 나쁜 무화과가 좋아요? 좋은 무화과 좋은 거지. 근데 포로로 끌려가는 게 하나님은 더 좋다고 말씀하시네. 왜 그래? 그지? 왜 좋은 무화과야?
한 시간 일하고 나머지 전부 다 파티를
아니에요. 남의 집에 일하고요. 슬픈 노래를 부르고요. 뭐 노래 부르기 싫은데 노래 불러라 하고요. 포로로 끌려가고 남의 나라 종이 되는 게 뭐가 좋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요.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는 게 더 좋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자, 지금부터 어, 선생님의 오 분만 할 건데 빨리 봅시다. 예레미야는 다섯 명의 왕시대에 활동했어요. 자, 다 같이 해보자. 요시야. 다 같이 따라해본다. 요시야. 여호야김. 여호야긴. 발음 정확하게 해야 돼. 여호야긴. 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어, 시드기야 왕 때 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근데 요때 일 차 포로, 이 차 포로, 삼 차 포로 완전히 망했어요. 점점 망하는 거야. 한꺼번에 망하지 않고요. 일 차 포로 때도 포로로 끌려갔어요. 이 차 포로 때도 포로로 끌려갔어요. 어느 나라에? 세원이 어느 나라에?
이스라엘이 어느 나라에 자신 있게 바벨론 맞아요. 어, 느부갓네살 왕이 일 차, 이 차, 삼 차 와 망했어요. 그죠? 근데 이렇게 망할 때 포로로 끌려갈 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야, 절대 포로 끌려가면 안 돼. 열심히 싸워. 열심히 어떻게든 싸워. 죽여버려. 이렇게 안 하고요. 그 다음에 도망가. 애굽으로 이집트로 도망가. 돈 많지 너. 몰래 도망가버려. 너 포로 끌려가지 마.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에 끌려가라. 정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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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윤이 바로 앉으라고 해야지. 아이마, 그지? 정윤아, 포로로 끌려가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통해서 말하는 거야. 그게 더 좋은 거야. 왜? 하나님은 작정했어. 뭐라고? 이 백성들이 나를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동차를 사랑하고 더 좋은 집을 사랑하니까 나를 떠나니까 너희는 나를 버렸으니까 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라고? 내가 버렸다. 너희는 바벨론을 통해서 내가 바벨론을 통해서 너희를 멸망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해라? 끌려가라. 근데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 해요? 아니야. 하나님 우리 도와주실 거야. 보호해 주실 거야. 괜찮아. 끌려가. 근데 괜찮아 했는데 끌려가. 괜찮아. 다시 돌아올 거야. 이 년 만에 돌아올 거야. 괜찮아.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왕이시여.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실 거야. 누가? 거짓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했는데 이 나라는 멸망하고 뽑히고 파괴되고 파멸될 것이다. 너희는 포로로 어떻게? 끌려갈 것이다. 근데 몇 년 만에 돌아올 것이다? 일 년? 이 년? 아니요. 몇 년? 칠십 년. 수빈이 우와 하이파이브. 칠십 년이나 있으니까 어떻게 거기서 애 놓고 집 사고 아들 딸 놓고 결혼하고 잘 살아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알겠죠? 왜 그렇게? 그게 하나님께서 준비된 시간이 필요하니까. 그러면 멸망한 거야? 그게 끝이야? 아니죠. 자, 도윤아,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쪼개졌어요. 맞죠? 북쪽 이스라엘을 어디에 망했노? 앗수르에 망하고요. 남쪽 유다는 결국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어요. 계획하신 일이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해서 얘기해줬어요. 그러면 너희는 포로로 끌려가라. 근데 계속해서 근데 끌려가지 마. 그러면 하나님이 버린 거야? 오준서, 오준서 포로로 끌려가고 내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지만 그러면 하나님 버린 거예요? 아니라고. 내가 그들을 돌볼 거라고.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거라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해서 나의 백성이 되게끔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포로로 끌려가지만 어떻게 됐다고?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주실 거야. 정윤이 왜요? 선생님 얘기할 때는 조금 기다리세요. 왜요? 선생님이 정윤아 하면 얘기하세요. 왜요?
누가 내 팔을 때리고 내 배를 때리고 내 얼굴 때리고
음. <laughs> 선생님도 봤어요. <laughs> 그래서 아팠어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은 그냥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포로로 끌려가지만 하나님이 버린 거예요. 돌본 거예요. 돌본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왜? 그 전에 계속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라. 망하기 전에 돌아오라 했는데 그 말을 들었다 안 들었다? 예레미야가 사십 년 동안 얘기했어요. 너희가 지금 회개하고 돌아와라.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그랬는데 어떻게? 싫어요? 안 해요? 내가 왜요? 이렇게 했어. <laughs> 그리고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다음에 가서 다시 이방신에게 예배하고 여기서는 돈 주세요. 여기서는 차 주세요. 여기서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도 믿었어요. 하나님 그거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대로 구별해서 살기를 원하세요.